오늘은 화장을 하기가 좀 싫어서 쉬는 날이니까 눈썹도 안 칠했더니 좀 아파 보이네요. 요가 갈 때 오리털 숏 패딩이랑 이렇게 두툼한 후드 입어주면 좋더라고요. 해버굿타임 제품인데 굉장히 따뜻하고 좋아요. 나이키. 이거 진짜 오래 입은 나이키 팬츠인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냥 일자 핏이고 그냥 소재감도 딱 면 소재 느낌으로 좋아서 그냥 닳도록 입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게 있었어요? 나 그거는 6개월 보지 않을까? 그걸
세일을 지나치지 못하고 이렇게 사왔습니다. 약간 카키빛 7부 레깅스랑 이거는 이제 탱크탑인데요. 안에 브라탑도 있어서 그냥 요가할 때 하나만 입기도 좋은 것 같아요. 50% 해서 10,300원이었는데 알고 보니 요거랑 요거랑 1+1이었던 거예요. 이 영수증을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환불은 안 되는데 이렇게 해서 10만 3천 원. 아니, 10만 3천 원이라 10,300원. 거의 5,000원 꼴로 득템을 했고요. 이제 이번에 러쉬 샴푸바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샀는데 이건 제이슨 앤 더 아르간 오일. 향이 좀 개인 취향이었어요. 사이즈는 이제 조금 큰 것 같은데 이거 딱 하나밖에 없어서 그냥 미디움으로 샀어요.
봐요. 이게 슬퍼? 이게 눈물 나? 아니잖아.
So you want to go out?
망원시장 입구 뭐 어디 몇 번 출구에서 이어지는 루트 이렇게 한번 찍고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은 매장에서 일하고 바로 요가 하러 가는 날인데요. top은 지금 룰루레몬 top인데 뒤에가 되게 예뻐요. 시원하고 예쁘고요. 바지는 하이 웨이스트라서 좀 편하게 입고 있는데 이거는 리우라샵 제품입니다. 아, 너무 너무 추워요.
아침에 가지고 꼬리가 아픈.
샐러드.
좋은데?
아니야, 근데 좀 세일해서 이거 좀 싸게 샀어.
엑스트라 버진인데? 크레이버.
귀엽어. 제법 한 솥이 되네. 검은 콩 두부를 넣었습니다.
아니요, 그냥 좀 들고 있으라고요. 농담입니다. <laughs> 오늘따라 바람도 많이 불고.
오늘 머리하러 왔어요. 뽀얀하려고.
아, 여기는.
머리하고 왔는데 이제 뿌리 염색하고 앞머리 자르고 왔어요. 오늘 새로 들어온 원피스인데요. 골든 소재감이 이제 묵직하게 떨어져서 굉장히 따뜻한 원피스네요. 퍼프 소매가 귀엽고요. 여기 이제 셔링도 귀엽게 들어가고 주머니도 너무 이뻐요. 빈티지한 스타일로 청바지랑 레이어드를 오늘 했는데 약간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이쁜 스타일이더라고요.
109번 손님은 태국 노트.
그냥 이렇게 밤사이에
아, 찍고 있는 거야?
초대해 주세요. 기분 좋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냥 찍고 있어.
색이 조금 더 잘 나오는 라인, 이런 라인.
이게 몇 번인 거야? 586. 586.
손톱 되게 비루하다.
하얀 거 생긴 거에다가. 아, 예뻐. 이거 two coat은 해야 되겠는데? 기다려봐.
약간 펄이 있네.
오! 바르니까 예쁘다.
오, 이거 바르니까 이게 예쁘네.
응. 이거다.
이거 예쁘다. 이 색깔 너무 예쁜데?
언니 손톱 왜 이렇게 귀엽냐?
나 원래 손톱이 쬐깐해.
이것도 이쁘네. 색깔 조합 너무 예쁜데?
이렇게 뭔가, 역시.
이렇게? 오, 이쁘다.
이쁘네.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네.
응. 응, 어.
보니의 픽은 이거랑 이제 이거. <laughs> 봄.
그렇게. 봄봄하게. 아, 예쁘다.
이 리무버가 진짜 대박이에요. 샤넬 리무버.
건조해, 오늘.
헉!
건조합니다.
오늘 너무 화장 예쁘다, 진짜.
화장 너무 잘 됐죠? 오늘 라이브 촬영했다요.
오늘 너무 괜찮은데? 눈이 너무 포인트인데?
여기 펄떼기. 안에 펄떼기.
<laughs>
오늘 되게 퍼플 퍼플한데 이 안에도 약간 라벤더색이야.
아, 그러네.
그리고 요것도 라벤더.
가시죠. <laughs>
갈까요? 항상 KFC 치킨을 사갖고 왔어. 소아 소아 사이다.
자, 한 입 드세요. <laughs>
입술에 안 먹게.
손 너무 고운데? 손만 찍고 있는데 손 너무 곱다.
뭐야? 응. 잘 나와야 돼. 잘 나와야 돼. 모든 액세서리와 나의 손과 <laughs> 액세서리가 나와야 돼.
엄청.
뭐라는 거야?
근데 이 떡이 되게 약간 튀긴 떡이라 좀 매력적이다.
음. 의외로 되게 양념은 그거다. 고추장 양념이 맛이 난다.
그냥 강정.
응, 응.
닭강정. 응? 응.
그지? 되게 이렇게 하는데 팔뚝 되게 <laughs> 부각된다. 보여, 보여? 내 근육?
너 근육 장난 아닌데? 이제 그거 해야 된다고.
짝투랑 갈 때?
어.
나 요새 그렇게 해보고 있어.
아, 그래? 응.
응, 응.
잘하고 있어. 매력 있네.
떡이 쫄깃한 맛은 없지만 괜찮아. 이렇게 먹기 좋아.
치킨이 있잖아, 또.
응.
오늘 킹콩이가 데리러 와서 같이 집에 돌아가는 길이에요. 아빠 어디 갔어? <laughs> 아빠 어디 갔어, 아빠? 가자, 킹콩. 아빠. 아, 진짜. 아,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아, 내 방이야.